오늘 이렇게 라이브를 하게 된 이유는 고양이의 보은 캠페인을 저번 달에 했었잖아요. 일 차 선정이 이제 마감이 돼가지고 어, 그분께 이제 선물을 하러 왔거든요. 사료값이랑 모래값으로 한 달에 돈백 이상 쓴다고 하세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도 좀 이렇게 선정하는데 그런 거를 또 감안을 했고요. 빨리 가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아까 제가 좀 미리 와가지고 어, 이렇게 드렸어요. 두부킬러 사십팔 봉 드렸고요. 옥수수 모래도 육 점 삼오 킬로그램짜리 네 봉 갖다 드렸습니다. 이게 오, 음. 어, 얘는 엄청 순해요. 요 아이가 지금 임보 중인 아이죠.
네네네. 봄이야.
봄이?
얘는 겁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가 봐요.
네네.
엄청 애교있어요.
순화시켰어요.
아, 이렇게 보면 캣타워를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여기, 아, 여기는 침대고. 아이들, 애들이 다 숨어 있나 지금?
한 명 어디 갔어?
아, 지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여기 숨어 있어요, 지금. <laughs> 여기, 얘는 여기까지 지금 또 왔어요.
봄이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호기심이 엄청 많네요.
남이는 봄이 있어.
밑에도 여기도 숨어 있고 지금 음,
응, 여기가 선남이. 예, 대본렉스.
다 한 층씩 지금 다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아이가 있으신가요?
어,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셋째 저기 둥이라고 범백 걸린 길에서 하수구에서 주워 왔는데 한 한 달 키우다 보니까 범백이 걸려가지고 병원은 가서 치료받고 왔는데 좀 행동이 이상하더라고요.
음,
좀 눈 초점도 안 맞고 몸도 약간 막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입양이 점점 안 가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간다고 해도 파양이 될까 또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해서 그냥 둘이서 결정해가지고 키우자고.
음.
요즘 옥수수 모래가 좋다고 해서.
네, 맞아요.
예.
옥수수 모래가 진짜 좋거든요. 이거 품질도 진짜 좋고, 아, 지금 뜯어서 한번 볼게요. 이게 그 월드베스트 옥수수 모래고요. 보시면은 입자가 벤토랑 비슷하죠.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천연 모래라서 안전하고 또 입자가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고양이들이 좋아하고 또 변기에 쉽게 그냥 두부모래처럼 버릴 수 있고, 써보시면은 두부모래 쓰시던 분들은 탈취력에 있어서는 확실히 만족하실 거예요. 어, 얘는 이렇게 누워있어요. 아까 막 짖고 난리를 치더니 지금 애교가 되게 많아요. 보니까 얘가 고양이 보은 받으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는지.
어, 일단 한시름 나은 게 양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오니까 매번 화장실 모래 살 때 좀 걱정이었거든요. 애들이 많다 보니까 금액대도 좀 걱정이고, 이렇게 좋은 두부를 써볼 수 있게 돼가지고 정말 좋고 안전하다는 거에 대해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그죠. 두부. 앞으로도 구독자분들하고 좀 더 소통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